어, 거기 해바라기 씨 있어.
어, 뭐야?
언젠간이야 우리 주길. 아까 주신 주차. 아니, 요새 개 추워. 영하 20도야. 강릉도. 머리 나보고 감으라 해가지고 이지랄 하면서 감고 가끔한 해가지고 바리깡.
안녕하세요.
히히. 어, 뭐하냐?
나 당직.
내일 안 오냐 그래서?
아, 근데 힘들지 않을까.
아, 왜?
왜 아니고.
아니, 와서 잘하니까.
알잖아.
히히.
나올 때가 좋았는데 걔 누구였지?
파워?
어, 파워, 파워.
파워 개귀여움.
응, 파워.
와. 걔도 당직 서고 오기 힘들대.
아야, 근데 나도 지금 좀 너무 아파. 이게 여기가 좀 안 좋아.
에?
아니, 자고 일어나잖아?
<laughs> 씨발, 아니 괜찮아. 아, 승민아, 너도 우리 이 사랑 통역 되나요 봤냐?
아니야.
진짜 이 사랑 통역 되나요 봐야 된다니까.
아니, 그거 뭐 넷플릭스 1등이더만.
아, 진짜 고윤정이 말 안 돼.
노인정 때문에 보는 거잖아.
아니야, 나 진짜 이거 드라마 스토리네.
아, 나 근데 오징어 순대 먹긴 해야 되는데 가가지고.
그니까.
아니, 2주 전에 약속 약속인데.
진짜 나 계속 생각나. 오징어 순대 계속 생각나.
아, 그니까, 그러니까 예매하면 되잖아, 그러면.
응? 아니, 너무 피곤해.
언제부터 잡은 약속인데 지금 빼겠다는 거야, 지금. 지금까지 뭐 하다가.
아니, 내가 진짜 내가 이제 그때 이 베트남부터 이게 약간 아, 좀 힘든데? 오키나와부터 아, 이거 좀 아닌데? 그러다 갑자기
그거 왜, 왜 그때 말 안 하고 지금 쳐말하는 거야, 하루 전날에.
증상이 딱 나타나고서 어, 이거 진짜 에바다 이러고 오늘 도착했는데 아, 이거는 내 컨디션을 보았을 때
아, 좆까. 빨리 예매나, 아, 예매나 해, 족하고.
이건 휴식이 맞다.
최대한 빨리 간 다음에 아침 약도 먹고 점심 약도 먹어. 내 생각이 없었는데.
이게 병원 생각이 없는데? 딱 봐도. 그냥 8시쯤에 병원 가서 약 먹고 한숨 자고 한 12시쯤에 깨는 거야.
그래, 8시 반에 일반 따로 딱 약 받은 다음에 아침 약 먹고 점심 약 먹고 해서 와.
수미야, 진짜 근데 귀찮아서 안 오는 건 난 진짜 아니라 생각해, 내일 돼서. 모르겠다. 아, 나 알았어. 끊어.
의규 씨.
아, 빤스만 입었네. 0 플러스 0. 저집에 안 나와. 어제 마이너스 7도던데.
왜요 쌤, 왜요 쌤.
피아노 앞에서 뭐 먹지 말고 대충 해요 쌤. 약간 아빠가 해주는. 응? 씨발. 국민이 짜장면.
빨리 와.
달동네 이용원. 와, 개좁아. 예쁘더라고 여기가.
이따 좀 뭐 먹어야겠다.
여기서?
아니, 점심을 안 먹으니까.
어. 갈매기가 아니고 가오리네.
아, 갈매기 너무 커.
그 새우깡 뺏어먹는 갈매기가 아닌데 저거?
우와!
우와 파도 와. 우와 파도 대박. 와 우와. 여기 열리나? 여기로 가볼까? 다음에 좀 이따가.
어.
여기 지리는데 여기는 진짜 지리는데. 이게 에머랄드 비치네. 와. 바람도 지린다.
어떻게 지금? 여기 진짜 개 이쁜데? 바람에 모래 날리는 게. 강릉역 줄 알았어. 어. 근데 내가 집주인인데. 해 먹을 거야. 해 먹고 바다 보고 한 20분?
와우.
그냥 차 타고 가자. 가다 놔야겠다.
너무 추워요. 몇 초야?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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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.
뭐
흐르는 눈물 뜨거운 눈물.
아, 양을 맞춰줘야 돼. 내가 다른 사람들은 안 줘도 만져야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연스러운 모습을 촬영하고 있기 힘들어. 응?
그럼 말을 하면 자연스럽지가 않잖아.
그럼 지금부터 다시 컷.
들어와 빨리. 아, 지금 1분만 더 있으면 이기겠는데 게임.
감전.
어.
예비자식을 누가 양목을 입어.
아, 넌 교사의 그 첫 마음가짐을 잃어버렸어. 1년 차밖에 안 됐으면서.
어, 승민.
왜?
뜨거워. 어, 많이 뜨거워.
왜 찍어?
우와.
아, 너 맥주 먹을 거야? 정하. 달달이 정하.
트랜스포머들 아니야 이거.
차 너무 많아.
어. 여기가 그 신사임당 친정임.
수민이 차.
근데 이거 약간 너무 그거 아니냐?
뭐?
그 이렇게 뭉치는 그 약간 발 그게 각도가 약간 자세가 이렇게 되는 이런 각도 아니냐?
5만 원으로 해 그냥.
뭐해 지금 14만 원 할 것 같은데.
좋은데? 소주 한 잔에 국물 한번 탁 마시면 감기까지 다 나을 것 같아.
가. 상황 좀 설명해 줘.
내가 이제 기차를 타려고 왔는데 의규 집에 내가 그 교정기를 놓고 와가지고 그래서 기차를 바로 5분 전에 취소를 하고 다시 의규 집으로
우리 집에서 여기 30분 걸리는데.
가는 그런 상황.
아 진짜 나 왜 이렇게 살았지? 에휴. 반수하고 싶다 진짜.
25인데. 다 왔다.
응.